포커 테이블에서 사실 가장 시끄러운 건 칩소리잖아요. 근데 때로는 가장 강력한 말이 침묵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침묵이요?
네, 특히 체크라는 액션 말이죠. 보통 공격이 미덕이라고 배우는데 오늘은 이 체크라는 소극적인 액션이 어떻게 상대를 무너뜨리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가지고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오셨네요. Preflop에서 raise를 하고 주도권을 잡는 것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잘하는데 그 이후 flop이 깔렸을 때부터 진짜 심리전이 시작되죠.
맞아요.
오늘 우리가 다룰 continuation bet, 줄여서 C베트는 그 시작점이고요. 여기서 파생되는 delay C-bet과 probe bet은 그야말로 창과 방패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목표는 단순히 언제 베팅해야 하는가, 이걸 넘어서 나의 침묵을 상대가 어떻게 해석할까, 그리고 상대의 침묵은 나에게 어떤 기회를 주는가, 이걸 이해하는 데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두 가지 고급 전략의 상호작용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테이블에서 훨씬 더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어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C벳부터 시작해보죠. 예전에는 preflop raiser는 flop에서 거의 무조건 C벳을 하라고 배웠던 기억이 나요. 거의 공식처럼요.
그랬었죠? 상대가 flop에서 뭔가 맞출 확률의 3분의 1밖에 안 되니 그냥 베팅해서 pot을 가져와라. 이게 과거의 정석이었습니다.
네네, 아주 간단했죠.
아주 단순하고 강력한 전략이었어요. 하지만 포커가 발전하면서 이제는 그런 단순한 접근법이 통하지 않게 됐습니다. 똑똑한 플레이어들은 상대가 아무 hand로 C벳을 남발한다는 걸 알면 곧바로 check raise로 역공을 가해서 아주 쉽게 돈을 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C벳을 하기 전에 훨씬 더 많은 걸 고려해야 한다는 거군요. 자료에서 핵심 개념으로 range advantage와 nut advantage라는 두 가지를 강조하던데 솔직히 이 두 개가 좀 비슷하게 들리기도 해요.
네, 그럴 수 있죠.
실제 상황에서 이 둘의 차이가 뭔가요?
하나는 있는데 다른 하나는 없는 경우도 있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 둘을 구분하는 게 핵심이거든요. Range advantage는 뭐랄까, 전체적인 힘싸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힘싸움?
네, 예를 들어 당신이 early 포지션에서 raise하고 big blind가 call한 상황을 생각해보죠. 당신의 range에는 AA, KK, AK 같은 프리미엄 hand들이 있지만 big blind는 그런 hand로는 보통 3bet을 하잖아요.
그렇죠. call만 하진 않죠.
그래서 call만한 range에는 그런 hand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당신의 hand range가 더 강한 것. 이게 range advantage입니다.
아, 전체적인 군대의 전력이 제가 더 앞서는 상황이군요.
정확합니다. 반면 nut advantage는 최정예 특수부대의 유무를 따지는 겁니다.
특수부대요?
네, 즉 보드와 상호작용에서 set, 스트레이트, 플러시 같은 아주 강력한 nut hand를 만들 수 있는 조합이 누구에게 더 많은가를 보는 거죠. 여기서 재미있는 점이 range advantage가 있어도 nut advantage는 상대에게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게 바로 C벳을 피해야 하는 상황이겠군요. 예를 들어 제가 AK를 들고 raise 했는데 보드가 987처럼 깔렸다면 제 range에는 여전히 overpair, 뭐 KK, AA 같은 게 있어서 전체적인 range advantage는 제가 갖고 있을 수 있지만 상대의 calling range에 있는 TJ, 645 같은 hand들이 스트레이트를 만들면서 nut advantage는 오히려 상대에게 넘어가는 거군요.
네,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완벽하게 이해하셨네요. 그래서 C벳을 할지 말지 결정하는 첫 번째 기준은 명확합니다.
AK2 레인보우처럼 높고 연결되지 않은 보드, 즉 내가 range와 nut advantage를 모두 가지는 보드에서는 아주 높은 빈도로 심지어 작은 사이즈로 자주 c-bet을 해서 상대를 압박해야 합니다.
네네.
반대로 방금 말씀하신 987 같은 중간 connecting 보드에서는 상대가 nut advantage를 가지므로 c-bet 빈도를 확 줄이고 체크를 통해 조심스럽게 플레이하는 거죠.
그렇군요. 예전처럼 내가 raiser니까 c-bet 이게 아니라 이 보드가 내 range에 유리한가를 먼저 묻는 게 순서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겨요. 방금 말한 987 같은 불리한 보드에서 제가 c-bet을 안 하고 체크를 했어요. 그럼 그냥 그 판은 포기하는 건가요? 너무 수동적으로 보이진 않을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포커의 깊이가 드러납니다. 체크가 포기가 아닐 때 그게 바로 delay c-bet이라는 무기가 됩니다.
Delay c-bet.
네, flop에서 c-bet을 하는 대신 의도적으로 체크로 넘어가고 턴 카드 상황을 본 뒤에 베팅하는 전략이죠. 한 박자 늦추어서 공격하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약한 척을 하는 거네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 Raiser가 체크하네? 별거 없나 보다 라고 생각하게 만들고요.
그렇죠.
어떤 hand로 이런 플레이를 하면 가장 효과적일까요?
이 전략은요, 아주 강하지도 그렇다고 아주 약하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hand를 가졌을 때 빛을 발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T 스페이드, 8 스페이드를 들고 있고 flop이 T 다이아몬드, 5 하트, 2 클럽처럼 깔렸다고 해보죠.
네, top pair네요.
Top pair를 맞췄지만 키커가 약해서 아주 강하다고는 할 수 없어요. 여기서 c-bet을 하면 상대의 77, 88 같은 hand들은 그냥 fold해버릴 겁니다. 더 좋은 hand에게만 call을 받게 되니 value를 얻기 힘들죠.
아, 그렇죠. 제 베팅이 오히려 저보다 약한 hand들을 다 쫓아내버리는 효과를 낳는군요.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당신이 체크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는 당신이 A-high 같은 걸로 포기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턴에 의미 없는 카드가 떨어진 뒤 당신이 베팅을 하면 상대는 flop에서 약해 보였으니 bluff일 수 있겠다고 생각하며 아까는 fold했을 7788 같은 hand로 call을 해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와,
Pot control도 되면서 상대의 착각을 이용해 가치를 더 뽑아내는 고도의 기술이죠.
정말 흥미롭네요. Draw hand로도 쓸 수 있겠어요. A 하트, J 하트를 들고 flop이 Q 스페이드, T 클럽, 4 하트일 때처럼요. Nut straight draw에 overcard 두 장이 있지만 c-bet했다가 check raise를 맞으면 정말 난감하거든요.
아주 곤란하죠.
여기서 체크하면 공짜로 턴카드를 보면서 패를 완성시킬 기회도 얻고 상대에게 제 hand 정보도 숨길 수 있으니 일석이조네요.
그게 바로 equity 실현이라는 장점입니다. 체크를 통해 내 패가 발전할 시간을 버는 거죠. 이처럼 delay c-bet은 내 체크 range를 보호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Check range 보호요?
네, 내가 체크할 때마다 쓰레기 hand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중간 강도의 value hand나 강력한 draw hand도 있다는 걸 상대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야 상대가 나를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공격자가 체크를 하는 것에도 이렇게 깊은 뜻이 숨어 있었군요.
그런데 듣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어요. 상황을 뒤집어서 제가 콜을 한 입장이라고 해보죠.
네.
Preflop 공격수가 flop에서 c-bet을 안 하고 체크를 했어요. 예전 같았으면 오, 다행이다. 공짜로 다음 카드 보내 하고 넘어갔을 텐데 이제는 이게 기회처럼 느껴지네요. 상대의 침묵을 역공할 방법은 없나요?
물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세 번째 전략, probe bet입니다. Delay c-bet의 완벽한 counterpunch죠.
Probe bet.
이름 그대로 상대가 체크했을 때 너 정말 약한 거 맞아? 하고 툭 찔러보는 베팅입니다. 공격자가 포기한 주도권에 내가 빼앗아 오는 액션이죠.
와, 그 probe bet의 논리가 정말 재밌더라고요. 자료에 나온 cap range를 공격한다는 개념 말이에요.
아, 네. Cap range?
상대가 flop에서 체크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상대 pair의 상한선, 즉 캡이 씌워져 있다고 판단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상대가 만약 set이나 overpair 같은 monster hand를 들었다면 pot을 키우기 위해 거의 무조건 베팅을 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체크를 했다. 그건 내 range에 그런 강력한 hand는 없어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상대의 range는 기껏해야 약한 pair, A high 혹은 아예 실패한 hand들로 구성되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죠. 이 약점을 파고드는 게 probe bet의 핵심입니다.
상대의 체크가 약하다는 신호일 때 그걸 파고드는 거군요. 그럼 이 probe bet은 턴에 어떤 카드가 떨어졌을 때 가장 효과적인가요?
보드 텍스처와 턴카드의 조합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flop이 J8 다이아몬드 3 스페이드였고 공격수가 체크, 당신도 체크로 넘어갔다고 해보죠.
네.
그런데 턴에 7 하트가 떨어졌어요. 플러시 드로우와 스트레이트 드로우가 동시에 생긴 아주 위험한 카드죠. 이런 카드에서 probe bet을 하면 아주 효과적입니다.
왜 그렇죠?
왜냐하면 공격수는 보통 draw hand로는 flop에서 cbet, 즉 semi bluff를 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Flop에서 체크했다는 건 이런 draw hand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뜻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강하게 베팅하면 상대는 아주 쉽게 fold할 수밖에 없죠.
아하, 반대로 조심해야 할 턴 카드도 있겠네요. 자료에서는 A나 K 같은 높은 카드가 떨어지면 probe bet을 자제하라고 하던데요.
네, 그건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공격수는 flop에서 베팅하기는 애매하지만 showdown value가 있는 A high나 K high 같은 hand로 체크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런데 턴에 A나 K가 딱 떨어지면서 아주 강력한 top pair가 되었을 가능성이 있죠. 그런 상황에서 멋모르고 probe bet을 했다가는 상대의 check raise 함정에 제대로 걸려들 수 있습니다.
베팅 사이즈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냥 아무렇게나 찔러보는 게 아니라 사이즈를 통해 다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입니다. Probe bet에서는 보통 두 가지 사이즈를 전략적으로 사용합니다. 하나는 pot의 3분의 1 정도 되는 작은 사이즈입니다.
작은 사이즈.
이건 당신이 어느 정도 value가 있는 hand, 예를 들어 middle pair 같은 걸로 얇은 value를 얻고 싶거나 상대의 Aking high 같은 hand를 fold시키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상대에게 어려운 결정을 강요하는 거죠.
그럼 다른 하나는 큰 사이즈겠군요. Pot 크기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요.
맞습니다. Pot의 75% 이상, 심지어 overbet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나 넛 아니면 완전 bluff야 라는 극단적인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아, 양극화 전략이네요.
네. 예를 들어 flop이 7, 2, 2였는데 턴에 A가 떨어졌을 때 당신이 마치 A를 가진 것처럼 아주 크게 베팅해서 상대를 압박하는 거죠. 상대 range가 cap되어 있기 때문에 A가 없다고 판단하고 이런 극단적인 압박에 fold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와, 정말 복잡한 심리전이네요.
이제 그림이 좀 그려지는 것 같아요. Preflop 공격수가 delay c-bet을 하려고 flop에서 체크하는 순간 그게 바로 상대방에게 probe bet을 할 수 있는 문을 열어주는 셈이 되는 거군요.
그렇죠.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정말 창과 방패의 싸움이네요. 그럼 공격자 입장에서 이 날카로운 probe bet을 어떻게 방어해야 할까요? 매번 체크할 때마다 찔리면 버틸 수가 없잖아요.
이 지점이 바로 현대 포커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방어의 핵심은 앞서 잠시 언급했던 check range 보호에 있습니다.
Check range 보호.
즉, flop에서 체크를 할 때 포기하는 쓰레기 hand만으로 체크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랬다가는 상대에게 쟤는 체크하면 다 bluff catcher도 없는 약한 패야 라고 간파당하고 매번 턴에 베팅을 맞게 될 겁니다.
아하, 그래서 일부러 아주 강력한 hand. 예를 들어 set이나 two pair 같은 hand로도 가끔씩 체크를 섞어줘야 하는 거군요.
네, 맞아요.
Slow play처럼요. 그렇게 되면 상대 입장에서는 제가 체크를 해도 혹시 몬스터를 숨기고 함정을 파는 걸지도 몰라 하고 생각하게 되어서 함부로 probe bet을 못하게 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내 check range에 강력한 hand를 숨겨둠으로써 상대의 probe bet으로부터 내 range 전체를 보호하는 방어막을 치는 거죠.
또한 상대의 probe bet 사이즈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가 작은 사이즈로 찔러본다면 pot odds가 좋기 때문에 A high나 gutshot straight draw 같은 좀 더 넓은 범위의 hand로도 call하면서 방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가 pot size에 가깝게 아주 크게 probe bet을 해온다면요? 그때는 방어 범위를 좁혀야겠죠?
네, 그때는 어설픈 hand로는 call하기 어렵습니다. A high처럼 더 발전 가능성이 없는 hand들은 과감히 포기해야 합니다. 대신 flush draw나 open-end straight draw처럼 맞았을 때 상대의 value range를 모두 이길 수 있는 잠재력 있는 dynamic한 hand 위주로 call하면서 방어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 flop에서 c-bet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그 짧은 순간이 단순히 그 한 번의 액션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네요.
아니죠. 그 결정이 턴과 river에서 상대가 나에게 어떤 플레이를 할지를 유도하고 또 나는 그에 어떻게 대응할지까지 미리 설계하는 아주 거대한 체스 게임의 첫 수였군요.
맞습니다. 포커는 모든 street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정보의 전쟁입니다. 그리고 베팅이라는 액션뿐만 아니라 체크라는 침묵의 액션 역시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담고 있고 또 다른 정보를 캐내기 위한 미끼가 될 수도 있다는 걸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 깊은 대화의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제 묻지마 c-bet은 통하지 않는다. c-bet을 하기 전에 항상 보드를 보고 나의 range와 nut advantage를 먼저 따져봐야 한다.
네.
둘째, top pair 약한 키커처럼 애매하게 좋은 hand로는 delay c-bet을 활용해 pot을 조절하고 상대의 착각을 유도해 가치를 뽑아내라.
셋째, 반대로 상대가 flop에서 체크하며 약한 모습을 보인다면 cap range의 약점을 파고드는 probe bet으로 주도권을 빼앗아 와야 한다. 이때 턴 카드에 따라 빈도와 사이즈를 조절하는 디테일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체크는 결코 포기가 아닙니다. 때로는 가장 강력한 함절이자 상대의 의도를 파악하는 최고의 정보 수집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정말 완벽한 정리입니다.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덕분에 post-flop 플레이에 대한 시야가 완전히 달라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니 다행이네요.
오늘 우리가 나눈 전략들은 대부분 수학적으로 균형 잡힌 소위 GTO, 게임 이론 최적화에 가까운 플레이 방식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이 전략들은 테이블에서 만나는 특정 유형의 플레이어들을 공략하는데 아주 강력한 힌트를 줍니다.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거의 pot에 들어오지 않고 좋은 패만 기다리는 nit 플레이어나 반대로 아무 hand로 공격하는 maniac 플레이어를 상대할 때는 이 전략들을 어떻게 변형해야 할까요? 여기서 당신이 앞으로 계속 고민해야 할 마지막 화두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죠.
당신의 전략은 이 완벽한 이론에 얼마나 단단히 뿌리를 내려야 하며 또 동시에 눈앞에 앉아있는 상대의 명백한 허점을 공략하기 위해 얼마나 유연하게 가지를 뻗어나가야 할까요? 그 균형점을 찾는 것이 당신을 다음 레벨로 이끌어 줄 겁니다.